흔하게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 문제가 비대칭에 대한 문제예요. 아주 드문 경우지만 실을 빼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앤미클리닉 강남 본점 대표원장 정창 원장입니다. 오늘은 리프팅에 대해 어떤 종류의 부작용이 있고 또 그 부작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부작용의 종류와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리프팅에 대한 부작용 중에 가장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게 딤플 현상입니다. 딤플 현상이 뭐냐면 쉽게 말해서 쑥 들어가 있는 걸 dimple이라 그러죠. 돌기가 있는 실이 균일한 힘으로 균일한 깊이로 들어가서 쭉 당겨주면 dimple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근데 사람의 얼굴은 지방층, 근육층 다 부드럽고 여러가지 높낮이가 다 틀리기 때문에 실이 당기면서 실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기도 하고 실 자체가 너무 세게 당겨지기도 하면서 쏙 들어가면서 딤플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딤플 현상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시술이 끝나면 다 확인을 하고 보내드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이 안에서 살짝 살짝 움직이면서 낚싯바늘로 낚아챈 것처럼 쏙 낚아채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dimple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 딤플 현상은 생기기 쉬운 만큼 또 해결도 간단합니다. dimple이 생긴 쪽에서 눌러서 그 dimple을 풀어줄 수가 있는데, 또 dimple을 풀려면 아프기도 하고 얼굴을 꽉 누른다는 데 대한 부담감도 있기 때문에 되게 좀 어려워 하시는데, 그럴 때는 병원을 한번 방문해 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해소가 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고 병원을 방문해 주시면 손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흔하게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 문제가 비대칭에 대한 문제예요. 이 비대칭은 시술을 하기 전부터 걱정을 하십니다. 양쪽이 다르게 당겨져서 얼굴 대칭이 달라 보이면 어떻게 하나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비대칭은 대개는 처음에는 붓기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붓기라는 게 얼굴 전체가 균일하게 붓지는 않습니다. 더 붓는 쪽이 있고 덜 붓는 쪽이 있고 하기 때문에 붓기가 가라앉고 나면 비대칭은 거의 80% 이상 자연적으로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리프팅 시술 후 생긴 비대칭은 2주 정도는 그냥 일단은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2주 정도가 지나고도 비대칭이 있으면 그때 교정하시는 게 맞습니다. 다음으로 환자분들이 되게 걱정하시고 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을 만한 문제가 실이 비치는 현상이에요. 실이 비치는 건 정말 실이 이렇게 비쳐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가장 큰 잘못은 시술자가 실을 너무 얕게 넣어서예요. 얕게 넣어서 실이 비쳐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실 색깔은 처음에는 파란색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투명한 색으로 색깔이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 비쳐 보이는 현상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없어지게 됩니다. 이것 역시 크게 걱정하실 문제는 아닌데, 아주 초기에 실이 비쳐 보이는 현상이 발생한다면 실을 빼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리프팅을 시술하시는 선생님들이 실이 비쳐 보일 정도로 얕게 넣으시는 선생님들은 없기 때문에 발생하기는 좀 쉽지 않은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부작용은 실 끝이 튀어나오는 경우입니다. 리프팅 시술을 받고 나서 환자분들이 실 끝이 만져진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아주 드문 경우지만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실이 들어간 구멍을 통해서 실끝이 살짝 빠져나오는 경우인데요. 이거 제거하는 건 굉장히 간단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절대 집에서 제거를 하시면 안 돼요. 소독되지 않은 가위나 칼 같은 거를 이용해서 제거를 하시게 되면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깨끗하게 소독하시고 제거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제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꼭 병원을 방문해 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음 부작용으로는 환자분들이 대부분 많이 느낄 수 있는 부작용인데 편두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실들이 대개는 관자놀이 쪽에서 많이 들어가요. 이쪽이 시작점이 되다 보니까 실이 많이 당겨지고 압박을 받고 하기 때문에 편두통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며칠만 지나면 실끝이 약간 무뎌지면서 편두통은 대부분 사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편두통이 심할 때는 진통제를 먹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고, 진통제를 드셔도 계속 아프고 해결이 잘 안 될 경우에는 병원을 한번 방문하셔가지고요, 실이 들어간 부분을 살짝 풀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편두통이 심하신 경우에도 병원을 한번 내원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부작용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모양에 대해서 불만족스러울 때가 있어요. 리프팅을 해놨는데 여기는 좀 덜 올라간 것 같고 이쪽은 많이 올라간 것 같고 여러 가지 모양에 대한 불만이 나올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리프팅을 해서 너무 많이 올라가서 과하게 이렇게 당겨져 가지고 조금 얼굴이 어색해 보인다, 이런 경우에는 대개는 시술하고 2주 이내에 아주 완전히 고정되기 전에 와서 실을 조금 풀어 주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 과하게 올라간 경우에는 교정을 보시는 게 좋고요. 그렇지 않고 좀 모양에 대한 어떤 불만족이 있을 때는 리프팅 후에 2주가 지나서 오히려 자리를 잡고 나서 봐서 필요한 쪽으로 실을 조금 더 넣어가지고 교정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교정은 각자 시술하시는 원장님들에 따라서 성향에 따라서 약간 약간 다르게 진행이 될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실을 이용해 가지고 모양을 더 맞추고 환자분들이 불만인 부분을 해소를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이 얘기를 하고 상담을 하고 불만인 부분에 대해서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실리프팅에 대한 부작용의 종류들하고 거기에 따른 해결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부작용이라는 게 사실은 심각한 게 없어요. 10명의 환자를 시술을 하면 5명의 환자가 2주 정도까지는 어떤 불만이 나옵니다. 대칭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아파요. 울퉁불퉁해요. 딤플 현상이 보여요. 이런 환자들이 2주가 넘어가면서부터 점점 점점 어떤 다른 대처를 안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90% 이상은 2주 넘어가서 한 달 정도 되면 그 나왔던 불만 자체가 싹 없어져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실리프팅으로 생긴 불편감이나 부작용은 대개는 자연적으로 해소가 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리프팅 시술을 받을 때 부작용에 대한 걱정은 너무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문제가 생기거나 어떤 부작용이 생기거나 했을 때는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시술을 받은 병원에 오셔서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혼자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